음, 나무님, 지금 인벤 세이브를 켜놓으셨거든요, 서버장님이.
네네.
뭐 언제까지 대, 대 하실지 모르겠는데 꺼지기 전에 한 번 더 가보죠, 저희.
네. 아, 네, 좋습니다.
그때 목회 공기도 많아서. 그때 혹시 좌표 기억하시나요?
일단, 좌표는 대충, 대충 길은 아마 어떻게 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알아.
<laughs> 근데 저번에 악님이 좀 저장하지 않으셨나?
제가 그때 워든 신전 털 때 위쪽에 이제 폐광 발견했거든요. 저희가 장비 없이 갔잖아요, 맨몸으로. 그래가지고 거기 탐사를 못 해가지고 차라리 지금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장비 좀 맞춰서 기본적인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장비를 그냥 철갑, 철갑으로 맞춰 갈, 가면 된, 될라나?
저 철 지금 많이 있거든요.
어?
네.
뭐야? 인벤 세이브 된 거 맞음? 다, 다 날라갔는데?
화염이면,
아, 화면 안 돼요? 확인 한번 해보자. 어? 이제 안 되나 본데?
아, 그래요?
어. 아, 젠장.
아,
저희의 원대한 계획이 이렇게.
아니요. 뭐든 그 센서만 조심하면 되긴 하거든요.
아, 근데 거기 그 워든 쪽에 있는 상자는 거의 다 털었고 저희가 그 이제 워든 위쪽에 있는 폐광을 들어가야 되는데 나 다시 꺾였어. 인벤 세이브가 없어졌어요.
마음을 꺾였어. <laughs>
네. 우리 집도 지금 난장판이고.
그러면 일단 어떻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나 이제 뭐를 해야 되는가. 나 이제 뭐 해요?
<laughs> 이제 어떻게든 관산이라도 좀 캘까요? 찾아가지고.
그런 상태일까요?
목소리 생기가 완전히 잃으셨는데.
잠시나마 행복했다. 행복한 꿈을 꿨다. 즐거웠다. 즐거운 마생이었다.
마크 그만두시는 거 아니죠?
아, 그래요? 잘 모르겠네요.
그만두실 것 같은데.
이만하면 열심히 하지 않았나.
일단 즐겁게 대화라도 좀 하죠.
아,
정말 세상 모든 걸 다 잃으셨군. 와, 크리퍼!
아,
와, 아이씨, 진짜 짜증나네. 아니, 뭔 놈이, 뭔 놈이 좀비들이 이렇게.
마음이 아프.
아, 진짜, 와! <laughs>
우와, 크리퍼. 아주 야무지다. 나뭇잎도 데려가요. 심심해 보이는데?
지옥에 데려가라고? 그게 무슨,
나뭇잎님 그런 거 좋아해.
네?
에? <laughs>
그게 대체 무슨. 여러분 다 같이 나중에 이, 이터널 리턴 한번 하시죠.
저 시간 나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시청자가 자꾸 이리 하세요, 이리 하세요라고 했는데 이리가 뭐야? 아리도 아니고 이랬는데.
참에 다 같이 한번 배워보죠. 별로 안 어려워요. 롤보다 쉬워. 뭐, 뭐 해야 된다고요?
몬스터팜 경험치 작하는 것이
어, 방법 알려주면 같이 하죠.
진짜 힘들긴 해요.
지금 내 마음보다 힘들겠어.
조졌네 이거.
헤어졌어? <laughs>
헤어질 사람이 있어야 헤어지는 거지.
지금 날씨가 딱 마음을 대변해주네.
발로란트 하실래요?
어, 발로란트 할까요?
<laughs> 아니, 급전개 진짜 뭐야.
인생.
그거 하죠. 발로란트 플랫 찍기.
발로란트 플레?
어, 내쟁이랑 같이 플랫 찍기?
아, 그건 평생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끝이 없는 콘텐츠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좀 많이 하다긴 해. 내가 시간만 많으면 마크 뭐 좀 많이 하겠는데.
어, 시간도 빡세긴 하고, 솔직히. 지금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제 마크를 하면 아무도 안 오니까 좀 자극적인 걸 해야 돼.
그런 것도 물론 있고.
자극적인가 봐.
그리고 애초에 전 느꼈어요. 나는 방송인 체질이 아니구나.
왜? 잘하고 있잖아.
힘들어.
저는 일단은 그냥, 그냥 즐기고 있기 때문에.
저도 분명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은데 어쩌다가
악님 목소리 안 들으면 아쉬울 듯 이제.
시청자인데 디코 십 년을 하는 시청자로서 이제 나도 이제 편하게 자고 싶어.
진짜? 안 돼, 돈 벌어.
나도 편하게 잘래 이제.
안 돼, 돈 벌어. 잠이 와?
편하게 자고 일을 다른 일을 하면 돈을 많이 벌지 않을까.
그건 맞긴 해도. 아니, 나도 이게 본업이 아니라서.
아마 저희들이 다 알고 있으신 분들은 다 이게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
먹이업 달면 이게 본업이 될 수 있는데.
너무 근데 막연하니까 그게. 사실 뭔가 이게 뭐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단계도 아니지만은 내가 더 방송을 한다 해서 과연 그런 일이 생길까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뭔가 그것만 바라보고 하기는 좀 사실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근데 뭐가 됐든 간에 일단은 뭐 시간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한편으로 좀 아쉬운 것도 있긴 해요. 차라리 조금 더 젊었을 때 이 상황이 왔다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마음이 아픈데?
마냥 그냥 재미로만 하기에도 지금 되게 좀 이제 애매한 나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내가 어차피 이거를 본업으로 할 게 아니라면은 이렇게까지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게 맞나 싶은 생각도 요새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약간 좀 그 사이에서 조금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음, 뭐 일단은 선택은 뭐 악님이 하시는 거니까 뭐.
그렇죠? 좀 이제 후회 없이 하려고 이제 신중하게 고민을 하고는 있는데
음, 일단 한번 깊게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 심란한 새벽을 보내고 있습니다. 요새 그래서.
아니, 타 플랫폼도 방송해보셨다고 하잖아요.
아프리카요. 기간 자체는 별로 안 길었는데 아프리카는 이제 한 딱 그 많이 봐주시고 돈을 많이 써주시는 한 분이 딱 있어가지고
아, 그건 큰 손을 잡아야 된다고 하긴 하다. 라고 하는 게 맞나?
잘 써주시는 분들을 말 지칭하는 거니까 나쁜 말은 아니니까.
뭐 그분들도 뭐 다 알고 쓰시는 건데 뭐.
그- 그쵸?
그렇죠? 그것도.
음, 오히려 그분들은 약간 그런 걸 또 즐기시니까.
제가 말 실수한 거 아니죠?
네, 뭐 아프리카도 아프리카 나- 나름의 장단점이 있어서
솔직히 플랫폼 어디 가서 방송을 하든 간에 다 이제 잘 되실 분들은 다 잘 되시고.
그렇죠? 그게 맞다 생각해요, 저도.
음,
단순히 그냥 내가 치지직이라서 안 되는 거야 이런 생각은 아니고 그냥 방송에 적합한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삐부님이나 나무님이나 어느 분이든 어서 성장하셔서 저를 고용해 주신다면
음, 음, 그쵸. 음,
아니, 제가 먹이업 될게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편집자로 바로 들어가서
편집자로 들어오시죠.
그 저희 같이 공정하게 악님 나눠 쓰시죠.
두 군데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거구나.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시간 투자할 마음이 생기죠. 저 하루에 쇼츠 몇 개씩 뽑아내, 뽑아내면 되나요?
쇼츠 한 세 개 정도 뽑아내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세 개를 오더하면 여섯 개를 주는 성격인데
아, 좋습니다. <laughs>
뭔가 새로운 거 할 의욕이 사라지고.
나는 뭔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반응이 없지? 라는 그런.
그쵸.
아, 우리 마인드가 좀 많이 다른가 보네. 나는 바로 내 알바야? 내가 하겠다는데 누가 말려?
갑자기 왜 이게 동거예요? 나 유튜브 쇼츠 보다 왔는데.
그냥 그렇게 됐어요.
뭔데?
아, 저희 나중에 악님이랑 저랑 이웃 사촌하기로 했거든요.
누가 동거해요? 동거하세요, 둘이?
또 공부할 거래.
아, 동거가 아니라 이웃사촌이랑 방금 말했잖아.
또 동거 얘기 왜 나온 거야?
아니 뭐 둘 다 똑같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진짜 한번 이웃사촌 하면 진짜 재밌긴 하겠다.
여러분들이 성공하셔가지고 나중에 그런 걸 만들어 만들어 보세요. 스트리머 타운 해가지고
돈만 많으면 그렇게 할게요.
일 층에는 하모님 사시고
음.
어, 개꿀인데? 나 계단 안 올라도 돼?
아니면 각자 주택으로 해가지고
저는 옥탑방 저는 옥탑방으로 주세요.
안 돼, 주택 비싸.
옥탑이 좋아.
고기 들고 찾아가면 되겠다.
아이 오지마 씨.
고!
<laughs>
저희 이웃 사촌 하기로 하긴 했는데 서로 터치 안 하기로 했거든요. <laughs>
제 생활권 지켜주세요.
어. 야, 그 말은 되게 진짜 조용하긴 하겠다. 서로 터치 안 와가지고.
조용할 때쯤 되면 하모님이 막 노래 부를 것 같은데 집에서.
<laughs>
심심하면 나 막 노래 부름.
왠지 하모님, 악님식으로 되게 많이 찾아가실 것 같은데.
심심해.
그니까
어,
와.
그니까 자물쇠를 달아주세요 제발.
자물쇠 열쇠 대신 나한테 있는 거지.
그냥 괴롭히고 싶은 거야 저 사람은.
음,
짜릿해.
진짜 찌릿하게 만들어줘.
어떻게 할 건데요?
자,
나중에 진짜 철장에 내가 몰래 전기 연결해놔가지고 그냥.
잠시,
진짜 취향 한번 하드하다 진짜.
잠,
뭔 소리 하는 거야 또 이거는. <laughs>
잠시, 잠시. 저 하모님, 저 방송 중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어,
식구 걸죠, 기왕 그런 거.
안 돼.
안 돼.
이온님 못할 것 같은데.
아, 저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아, 뭘 할 수 있어요? <laughs> 못하잖아.
아니, 아, 아니, 힘내볼게요.
난 못해. 난 부끄러워. 난 부끄러워.
제가 제일 순수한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씨.
정적이. <laughs>
나 칼 들었다.
바로
나 칼 들었다.
일단 씻고 걸게요.
예?
예? 진짜예요, 이거? 아니, 저 생각보다 맵지 않답니다.
아니 진짜예요?
저희 피부장이 제일 매움.
안 매워요.
예, 씻고 걸었어요.
아니, 이게 진짜예요?
아니 근데 뭐 우리 서로 뭐 같이 뭐 스트리머 타운 만들어서 살자라고 했는데 갑자기 거기서 식구로 넘어가는 게 말이 돼? 이게 맞는 서순이야?
이거 맨날 <laughs> 시작은 악님이 한다고.
학교만
아니 이게 맞는 서순이야 근데?
아니, 맨날 근데 악님이 먼저 이니시를 걸잖아요.
음,
아니 이게 왜
하는 게 있어?
음.
이니시예요? 그냥 스트리머 타운 만들어서 사- 같이 지내자 이런 게 왜 이니시가 돼?
아니, 거기다가 하무 막 철장에 가둔다 그러니까 제가 하드하네요 이러잖아.
내가 언제 철장에 가둔다 했어?
철장에 막 가두구만.
<laughs> 우리 아니 내 집에 못 들어오게 내가 철장을 설치해가지고 못 들어오게 한다 했지 내가 언제 가둔다 그랬어?
봐봐. 변명을 되게 열심히 하잖아. 이게 뭐 찔리는 거야, 벌써부터.
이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